정신개벽의 원년을 선포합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십육일 봄나라에서는 깨달음에 대한 미신에 가까운 신비주의적인 선입관이나 고정관념, 일체를 척결하고 비워내어 나부터 새 사람으로 바뀌어 일상생활 전반에 깨어 사는 사람이 되어야 새 세상이 열려 태평성대가 이룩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전래되어 온 깨닫기 위한 일체의 수행법과 완전히 결별하여 조금이라도 끌리지 않고 애착 탐착이 없도록 하여 머리에서 생각이 일어나면 일어난 줄 즉시 깨닫고 입에서 말을 하면 귀로 즉시 자기 말소리를 듣고 걸어가거나 서있거나 앉아있거나 누워있거나 찰나찰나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는 몸의 동정에 깨어사는 것이 길이 들어 일부러 챙기지 않아도 저절로 챙겨질 정도가 되면 심신이 하나가 되어 자기의 육체이기만, 육체이것만 일상생활 가운데 자기의 육체를 상실하며 살던 덜된 인간, 못된 인간이 자기의 육체를 복원하여 사는 사람으로 살게 되어 몸 따로 마음 따로 심신이 분열되어 사는 사람이 몸과 마음이 동시적으로 하나로 기능하며 사는 심신이 하나가 된 심신합일의 사람이 되면 몸이 없는 귀신의 신세를 면하여 몸이 있는 사람다운 사람이 됩니다. 무의식적, 무자각적으로 사는 육체를 복원하면 그동안 잠재되었던 육감이 살아나 육체의 내면과 외면에 존재하는 무한의 허공성을 감각하여 자기의 본질인 영체를 깨달아 자기라고 하는 본질이며 대하인 영체와 자기라고 하는 현상이며 소화인 육체를 자각한 사람으로 영육상전으로 온전한 사람이 되면 동물성, 귀신성을 벗어난 사람으로 만물의 영장이 되어 우주의 섭리를 완성하여 지상천국, 천당, 극락, 태평성대를 누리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심신일회가 되면 상실하였던 육체를 복원하고 육체가 복원되면 육감이 살아나 정신이 들어 정신이 개벽되면 하단전에 정신이 주하면 목숨의 호흡이 죽어 생명의 호흡, 복식호흡, 단전호흡으로 살아나 운기조식으로 머리가 시원해지고 가슴이 따뜻해지고 손바닥 발바닥이 뜨거워져 건강한 신체에 건전한 정신의 소유자가 되면 병에 대한 면역력이 생기고 몸이라는 육체를 정신이라는 주인이 부리고 쓰면 자유자재하게 되고 생각이라는 마음을 내려면 내고 내지 않으려면 내지 않을 수 있어 자유자재로 부리고 쓰게 되면 자유와 평화와 행복을 누리며 사는 새 세상 새 사람이 도래할 것인 바, 해방 칠십 년 팔 일오 다음 달인 이천십오 년 팔월 십육일 이야말로 봄나라 열다섯 권의 책자가 완간되어 정신의 개벽으로 가는 신장로를 시원하게 뚫는 순서와 이치, 그리고 정신이 몸과 마음을 거느리고 다스리고 부리고 쓰는 기운을 양성하는 법이 세상에 밝혀졌으므로 이천십오 년 팔월 십육일은 봄나라 원년으로서 진실로 사람이 본심, 천심, 정신이라고 하는 내면의 빛을 회복하는 길을 닦는 방법과 이치를 밝히고 몸과 마음을 거느리고 부리고 쓰는 기운을 양성하는 순서와 이치가 완성되어 드러났으므로 인류 광복의 원년임을 봄나라 열 명의 법님들이 모여 다짐하고 소명하여 만천하에 선포하는 바입니다. 그동안 정신개벽을 이루가는데 실패한 모든 구닥다리 수행법을 이 시각부터 철저히 척결하고 결별하여 조금이라도 끌리지 않고 마음이 몸돌아봄 하라는 한법, 세법을 준수하여야 새 사람이 되어 정신의 개벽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마음이 몸 돌아봄으로 심신유례가 되면 상실한 육체를 복원하게 되고, 육체가 복원되면 육감으로 육체의 안과 밖에 있는 허공성이며 본질인 영체 정신을 깨달으면 육체 안에 영체가 있고 영체 안에 육체가 있음을 깨달으면 영육쌍전으로 영육이 하나인 나를 깨달아 정신을 개벽시키기 위해 위하여 봄나라 책의 낭독 수행에 매진하는 한편 각자가 낭독 모임을 주도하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법나라 잃어버린 자기의 본성, 천성을 회복하는 공부 시작합시다. 이종렬 법나라 책 낭독과정. 법나라 책 낭독과정 공고. 남에 대한 선악관념이나 자기만 바르고 옳다고 생각하고 남들은 모조리 그르다고 생각하여 짜증내고 비난하고 욕하다 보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텅 비고 고요하고 화하는 본성 천성을 잃어버리는 동시에 하늘이 주는 천벌을 받게 되어 몸병 마음병을 앓거나 몸을 다치는 형벌을 받습니다. 그러면서도 자기가 남을 욕하고 미워하는 바람에 죄를 짓고 천벌을 받는 줄 꿈에도 몰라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병고 속에서 아프게 살다가 허망하게 죽습니다. 법나라에서 발간한 열다섯 권의 책은 자기의 생각, 말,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하는 어두운 밤을 밝히는 달의 사명과 같아서 일 권은 초생달이라면 이 권부터는 상현달로서 점차 커지다가 칠 권, 팔 권이 되면 반달이 되고 십오 권이 되면 완전히 둥근 보름달 만월이 되어 무의식의 밤을 밝히는 암중명으로 캄캄한 무의식이라는 어두움을 밝히는 정신 차린 사람이 됩니다. 잃어버린 자기의 본성 천성을 회복하려면 밤하늘을 밝히기 위한 초생달이 떠서 반달이 되고 만월이 되기까지 달이 자전하면서 지구를 공전하는 이치를 알아야 하고 실제로 자전 공전하는 기운을 얻어야 하는 바, 형이상학의 이치를 알려면 형이상학의 이치를 밝힌 법나라 책을 큰 소리로 낭독하면서 그 소리를 자기 귀로 듣는 낭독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묵독으로만 책 읽기를 해버릇하여 혼자서 낭독하기는 힘들므로 법나라에서는 저자인 본인과 함께 여럿이 모여 순차적으로 일 권에서 십오 권까지 낭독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기로 하였습니다.
빛은 모양과 색깔인 입자와 소리인 파장으로 현상계에 나타나는 바, 사람이 본성 천성을 회복하면 관상이 바뀌어 기색이 안정되고 텅 비어 고요하고 환해지고 소리가 바람소리 물소리와 같이 부드럽고 순한 자연의 소리로 바뀌어집니다. 그러므로 본성 천성을 회복한 사람인지 알아보려면 그냥 보고 듣기만 하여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식물이나 동물에 대하여는 선악미추를 논하지 않으면서 유독 만물의 영장인 사람에 대하여 선악 시비를 논하면서 좋아하고 미워하여 하늘이 정한 법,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는 오직 한 법을 어기어 천벌을 받아 괴롭게 살아갑니다. 세상적으로 아무리 출세하고 돈을 많이 벌어도 사람을 핍박하고 미워하고 씹는 죄를 짓는 이상 괴로움의 삶은 벗어나 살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안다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본성 천성을 찾기 위한 공부를 등한히 하거나 나 몰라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법나라에서는 지난 십여 년에 걸쳐 열다섯 권의 책을 완성하여 초생달이 둥글어가는 이치와 자전하고 공전하는 기운에 대하여 밝히는 일에 전념하여 형이상학을 완성하였기에 지금부터는 책의 낭독을 통해 실제로 본심의 회복을 획득하는 일에 전심전력할 것입니다. 새술은 새 푸대에 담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타고난 본심, 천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구닥다리 수행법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해도 되지 않는 법에 매달리지 말고 이십일 세기 초의 이치와 기운을 밝힌 새나라 새로운 법나라 법대로 공부하여 자기의 몸과 마음을 비추는 빛이 만월처럼 밝게 비추게 되면 그제서야 내가 남을 비아냥대고 폄하하고 멸시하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까지 하나하나가 분명하게 보이고 살펴지면서 사람을 선악시비로 분별하지 않기에 이르게 됩니다. 자기를 돌아봄이라는 달이 보름달이 되고 만월이 되어 무의식적으로 행하는 버리장머리를 완전히 고쳐 하늘로부터 타고난 본성 천성을 회복하여 죄를 짓지 않고 벌을 받지 않아서 아프거나 괴롭지 않고 평안하게 무병장수하며 살게 됩니다.
이윽고 죄를 짓지 않아서 아프지 않고 괴롭지 않게 자유평화 행복을 누리며 사는 길을 택하여 누리고 살기에 이릅니다. 법나라에 있어서 초심자는 일 권부터 나아가는 낭독 과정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법나라 공부를 오래 한 분들은 본인과 십오 권 낭독 과정과 일대일 대화의 과정을 통하여 한 사람도 미워하거나 흉보지 않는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침묵의 사람이 되어 남에게 대한 자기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묵묵히 비추는 보름달과 같은 원만한 사람이 됩시다. 일생일대의 기회를 맞이하여 법나라와 인연을 맺어 보름달과 같이 둥글고 환한 본심, 천심, 정신의 소유자가 되어 자기를 구하고 가족을 구하고 인류를 구하는 대도정법에 합류하시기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어, 우선 지난 팔일육 센터에 모여 정신개벽이라는 법나라 원년을 선언하신 열 명의 법님들을 대상으로 하고 새로 오신 분이라도 간절히 동참하기를 바라는 분이 있으면 몇 분 더 수용할까 합니다. 지난 십 년은 초생달을 내면의 하늘에 띄워 마늘이 되어 무의식이라는 어두움을 환하게 밝히는 이치와 과정을 드러내는 데 주력하였지만 이제부터는 법나라 명운을 걸고 앞으로 일 년 동안 마지막 책인 십오 권 둘이 하나가 된 둥근 사람을 집중적인 낭독회를 통하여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한 본심에서 소리가 나오는 득음을 하고 명암이 하나인 이치로 돌아, 들어가 죄와 벌이 하나인 이치로 나와 죄를 짓지 않고 벌을 받지 않아 무량 복덕을 받는 사람다운 사람으로 완성되어 몸이 아프지 않고 마음이 괴롭지 않는 사람으로 천복을 누리며 사는 팔자를 고친 사람, 소아본에서 대아본으로 거듭난 사람이 됩시다. 이러한 사람을 유교에서는 성인 군자라고 하고 도교에서는 신선이라고 부르고 불교에서는 부처, 붓다라고 불렀습니다. 법나라에서는 개처럼 사람을 보고 짖지 않고 고양이처럼 할퀴지 않으며 귀신처럼 남을 유혹하여 물에 빠뜨리는 물귀신 작전을 쓰지 않는 사람다운 사람 된 사람, 하늘 무서운 줄 아는 철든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을 보고 짖지 않고 사람을 할퀴거나 헐뜯거나 미워하지 않고 사람을 대할 때 자기를 비우고 보아 보는 자가 없이 남을 보는 텅 비고 고요한 침묵의 사람으로 부지불식간에 남을 씹는 일체의 습관과 버릇에 깨어 미세망념을 타파할 수 있으면 정신이 언제나 밝고 환한 경지가 되어 자기의 내면의 하늘에 대보름달이 떴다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까지 우리는 자기가 읽는 소리를 들으면서 낭독하는 트레킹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참여 인원 전원이 대보름달 맞이 트레킹의 전원 골인을 목표로 힘차게 행군할 것입니다. 매주 일요일 열 시부터 시작하여 오후 네 시까지 네 시간씩 정진하고 내면에서 보름달 맞이 한 분을 우선적으로 내년 팔월 십육일 아이슬란드로 일주일 동안 명암일색인 자연 바라봄을 하기 위해 떠날 예정입니다. 시작일은 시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열두 시, 오후 두 시, 네 시 총 네 시간. 아래 댓글에 참가자의 신청을 받습니다.